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구독자 request, VIP 구독자 리퀘스트입니다. 세 종목입니다. 한솔테크닉스, 신성델타테크, 이엔에프테크놀로지입니다. 뭐 이건 5분 영상이 아니라서 시간의 구애가 없습니다. 예. 자, 한솔테크닉스도 결국은 이 head and shoulder 모양을 깨버리죠. 예, 시장 폭락에 의해서 추가로 폭락이 나오고 있어요. 예. 자, 2Q 2, 4분기 실적도 뭐 그렇게 썩 좋게 나오진 않았어요. 뭐 근데 실적으로 빠지는 건 아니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전년 대비 뭐 63% 감소인데, 뭐 그걸로 빠지는 건 아니고, 자, 뭐 이 실적들은 다 이미 알고 있었고 선반영 이쪽에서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결국은 요 박스 중요하다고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걸 결국 못 버틴 거예요. 여기서 리턴이 빨리 나왔어야 되는데 시장이 또 뭉개졌죠. 계속. 자, 이제 시총이 2,400억까지 내려와 버렸네요. 예. 자, 지금도 사실 한솔테크닉스는 이 자리는 저평가 구간이긴 해요. 상당히 저평가 구간이긴 합니다. 근데 약간 상징적으로 지금 DLU 쪽이 뭐 그렇게 탐탁치는 않죠. 영업이익률이 워낙 좀 떨어져 있는 상태라서. 예. 자, 그리고 한솔테크닉스도 이제 뭐 태양광 이쪽 하면서 신재생 에너지 이렇게 좀 분위기를 불곤 있는데 그쪽에서 사실상 그렇게 막 돈을 잘 벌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자, 한솔테크닉스가 그렇게 지금, 근데 이제 저평가 매력은 잡혀 있는 자리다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최상의 케이스는 시장 진정하면서 같이 반등을 하는 건데 8,500원을 빨리 얹어가야 돼요. 8,500원. 예, 안 그러면 시간이 상당히 늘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얘도 뭐 특별히 메이저 수급이 없어요. 이 종목이 막 거래량이 막 지금 빵빵 터지는 단계는 아니잖아요. 자, 어제도 터진 건 이제 낙폭이 커서 캔들이 길어져서 좀 터진 거고, 보통 이제 10만 주 좀 안 나올 때도 많죠. 예. 자, 이게 좀 전환점이 있는 양봉이 나올 필요가 있습니다. 예. 요 박스 흐름이 가능했는데 여기 진폭이 작아진 게 조금 좀 힘들어졌네요. 예. 자, 어쨌든 8,500원을 복귀하고 요 박스로 다시 귀환하는 이런 흐름이 좀 필요해요. 뭐 장기적으로는 10,000원을 볼 수 있겠지만 시간은 앞으로 좀 상당히 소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신성 델타테크, 뭐 이 종목이야 뭐 신고가를 가고 있는데, 뭐 새로 사기는 상당히 좀 부담은 스럽죠. 예. 자, 이 종목은 이제 뭐 2차전지 관련주로 이제 완전히 선회되면서, 좀 탄력을 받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제 뭐 매출에도 한 30%가 2차전지에서 나온다고 하죠. 예전에는 뭐 거의 없었는데, 그죠? 거의 이제 가전 쪽에서 나온 게 전부였죠. 자, 이제는 근데 또 조심해야 될 자리이기도 해요. 3파동이 좀 다 나와서 한번 꺾여 내려오면 좀 무섭죠. 어제도 많이 떨어진 이유가 딱 하나예요. 최근에 많이 올른 애들이 그게 많죠. 그 하락폭이 크죠. 18,000원 깨지지 않으면 기존에 갖고 계신 분들은 더 보셔도 될 것 같아요. 18,000원이 깨지면 종가로 깨지면 좀 싸게 사셨던 분들 있죠. 앞전에서 사셨던 분들은 뭐 3분의 1이라도 수익을 좀 챙길 필요는 있어요. 18,000원이 깨지면 종가로. 안 깨지면 뭐 추가 상승의 가능성도 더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뭐 박스 파동을 다 뒤져보면 한 25,000원까지도 가능은 하네요. 예. 자, 근데 이건 뭐 장이 안정되고 얘도 안정된 흐름으로 흘러갈 때를 가정하는 거예요. 예. 자, 신규 매수 자리는 안 드릴게요. 이거는. 예. 자, 18,000원이 깨지지 않으면 일단 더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 자, 안 깨지고 반등이 나오잖아요. 근데 만약에 22,600원에서 또 멈칫거리죠. 윗꼬리 달거나. 그러면 그때는 한 절반 정도는 수익 실현하셔도 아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 만약에 뭐 이런 데 따라가셨으면 좀 매매 습관을 좀 바꾸실 필요가 있고요. 자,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얘도 옛날에 뭐죠? 그 불산 관련주로 좀 많이 호평을 받았었는데, 자, 요 흐름 좋고 눌려서 이거 뚫고 올라간 흐름 굉장히 좋죠. 근데 여기서 약간 M자가 나오죠. M자가 나온 거는 결국은 고점이 부담스럽다는 뜻이죠. 결국엔. 자, 빨리 추가 상승을 해줬으면 여기죠. 여기나 여기서 위로 때려줬어야 되는데, 그러지는 못했네요. 자, 조금 그리고 반도체 막 지금 좀 눌림이 나오면서 같이 좀 빠지고 있죠. 뭐 시장 빠지는 거랑 같이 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 2분기 실적도 뭐 시장 예상치보단 조금 덜 나왔는데 못 나온 건 아니에요, 솔직히. 못 나온 건 아니에요. 회사도 괜찮고.
자, 얘는 중요한 지지점이 3만 한번 살짝 깼네요. 34,000원이 조금 중요하긴 한데, 여기까지 되밀림 나올 수도 있어요. 33,000원. 33,000원. 예전에 이것도 한번 올렸었죠, 영상. 33,000원이 얘는 이거는 이탈하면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은데요. 종가로 33,000원 이탈만 안 하면 또 살아날 땐 또 살아날 수는 있을 거예요. 아마 반도체 살아나면 같이 또 따라 살아날 가능성도 있죠. 자, 그리고 빨리 복귀를 해야 되는 자리는 일단 37,500원 정도? 이 자리로 빨리 회귀를 해서 요렇게 롤백 할까, 기회가 빨리 와야 될 것 같네요. 그죠? 요렇게. 그리고 다시 4만원 돌파를 타진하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저는 뭐 기업도 워낙 괜찮아서, 자, 월봉 한 번만 체크해 볼게요. 자, 이거 9월, 8월은 좀 스테이 한다 그래도 33,000원 뭐 인접해서 9월부터는 조금 진격할 필요가 있네요. 이 종목은. 그림이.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 영상 하단 보시면 무료 톡방 바로가기가 있습니다. 조정이 나오느냐 안 오셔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돼요.
여기.
여기 누르면 바로 진행이 되고, 혹시 안 들어갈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밑에 거 누르시면 이렇게 저희 회사 서버로 연계가 됩니다. 이렇게 입력하셔서 보내면 무료 방에 초대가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